아, 여기도.
그리고 약간 엉... 관찰할 수 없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 휴가의 날입니다. 이틀 동안 통휴가를 냈어요. 삼월 달에 가고 싶었던 파주의 북스테이가 있었는데 그때 코로나에 걸려서 못 가고 친구한테 줬었거든요, 선물로. 그래서 오늘 파주의 북스테이로 여행을 가고요. 여행의 첫 시작으로는 파주 가기 전에 고양 어울림 누림 극장에서 하는 아침 음악 나들이 플라워 공연을 보러 왔습니다. 여러분, 제 시대 때 사람들은 플라워 모르면 말이 안 돼요. 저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많이 들었던 노래인데 요즘도 가끔 그래서 Endless, 뭐 애정표현, 눈물 이런 노래 요즘 자주 듣습니다. 오늘 드디어 그 엠피쓰리로만 듣던 그분들의 라이브를 들을 수 있대요. 이 공연 끝나고 밥 먹고 파주로 이동하려고 합니다. 어울림 극장을 맨날 밤 공연만 왔는데 가족 단위도 많고 약간, 약간 생기가 엄청 넘치는 것 같아요. 약간 이런 느낌인데 사람들이 모이고 있죠? 그럼 저는 이제 공연 시간이 다 돼서 슬슬 들어가 보도록 합니다. 짐도 싸왔어요. 바로 파주 가려고. 다녀오겠습니다. 이야! 여러분, Endless는 명곡입니다. 저는 일단 삼 호선을 타고 좀 가서 파주 가는 버스를 타야겠어요. 여기서 파주 가려면 두 시간이 걸려. 저 일레클 진짜 많이 타요. 일레클은 반납하기도 편하고 계산하기도 편하고 앱 연동도 잘 돼 있고 자전거도 수도권 지역에 많아요. 근데 제발 저렇게 세워놓지 말자. 길 한가운데 막 걸려서 넘어지고 한대요. 정발산역에 진짜 맛있는 파스타집이 있어요. 포폴로라고. 오늘은 거기 가서 점심을 먹으려고 해요. 진짜 맛있어요, 포폴로. 어? 왜, 왜 대기가 없지? 어?
그래서 먹고 거기서 차 마시는
포폴로 문 닫았어. 나폴리 출장으로 인해 이십사 일. 오늘 나름 여행 온다고 신났는데. 안녕, 나야. 우.
어, 잊어먹지 않은 게 어디야. 밥 먹다가 생각난 게 어디야. <laughs> 커피를 마시며 기운을 내봅니다.
서현 한방병원 일산소방서 맞은편에 있습니다.
좀 유명한 사건이다. 이걸 뭐 특히 특위를 꾸려야 하고 티에프를 꾸려야 한다. 특검을 해야 된다. 얘기 많았는데 정말 용수산이었어요. 그래서 세상의 양동선인데 어떻게 사실이라면.
와, 헤이리 마을 진짜 오랜만에 온다. 헛관광 백선 헤이리 예술마을. 파주로 제 발로 걸어 들어온 출판인 모티프 원이라고 되어 있네. 안녕하세요.
어, 어서 오세요.
신발 벗고 들어가야 되죠?
아, 신발 벗고 왼쪽에 누르면 어, 여기도 자유롭게 활용하면 돼요.
우와, 예뻐라.
네.
우와, 이렇게 들어오면 이런 풍경이 있어요. 한번 싹 올려볼까요? 너무 예뻐. 빛도 이렇게 들어옵니다. 이런 느낌. 밑에도 책으로 다 이렇게 채워져 있습니다. 음, 이거 아이디어 되게 좋다. 책장을 아래 두고 위에 이렇게 테이블 위에 책까지. 우선 짐 카메라 챙겨왔지롱. <laughs> 갑자기 What's in my bag인데 컵, 차와 커피, 크림치즈, 베이글. 모네의 그림이 있는, 잡히나? 이렇게 해야 되나? 모네의 그림이 있는 잔에다가 받아왔어요. 여기 되게 좋아요. 뒤에 통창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통창으로 되어 있는 숙소고요. 삼월 달에 예약을 해놨는데 그때 제가 코로나에 확진되면서 친한 동생인 티켓을 선물로 준 적이 있어요. <laughs> 너무 아쉬워서 다음에 꼭 와봐야지 꼭 와봐야지 하다가 한 달 전 예약을 했고 오늘 내일 휴가를 내고 일박을 하러 왔습니다. 파주는 너무 머네요. 파주 너무 멀어. 저는 나중에 이렇게 통창 있는 집에 살고 싶다는 로망이 있어요. 이 통창으로 딱 보면 일단 속이 시원하고 환하고 집이 앞에 심어져 있는 나무들을 보면서 이제 계절의 변화를 바로바로 시각적으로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통창에 있는 단독주택이나 아파트나 빌라나 어디가 되었던 통창이 있고 앞에 나무가 심어져서 계절의 변화를 볼 수 있는 집에 살고 싶다 하는 로망이 있어요. 누구에게나 살고 싶은 집의 모양이 있잖아요. <laughs> 돈 열심히 벌어야겠죠? 그리고 이렇게 특히 이렇게 창 틀이 없이 이렇게 실리콘으로 마감해서 유리랑 유리랑 딱 해서 이제 파노라마처럼 볼 수 있는 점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집 얘기가 나와서 하는 말인데 물리적인 집이란 공간에 큰 의미를 많이 두지 않아요. 어렸을 때부터 이사를 많이 다녀서 좀 정들려 그러면 이사가고 그랬어요. 어렸을 때는 그런 친구들이 가장 부러웠죠. 한 동네에서 나고 자란 친구들. 그 친구들을 보면 뭔가 약간 우리 땅에서 난 농수산물처럼 되게 건강하고 알차고 이런 느낌이 그 친구들한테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동네가 키운 친구, 어떤 공간과 함께 살아가는 마을 사람들이 키운 사람, 그 영양분을 쑥쑥 먹고 자란 친구들인 것 같아서 그런 친구들이 좀 부러웠었어요. 그래서 저에게 이런 물리적인 어떤 집의 공간은 물론 중요하지만 그렇게 깊진 않은 것 같아요. 약간 뭐라고 해야 할까? 잠깐 내가 오래 머무는 공간? 몇 년 동안 머물고 또 떠나갈 공간. 그러니까 약간의 베이스 캠프처럼 집을 인식하더라고요. 그런 식으로 집을 인식하는 걸 발견하면서 좀 신기했어요. 제 스스로가. 이 베이스 캠프를 중심으로 여행을 갔다가 매일 돌아오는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나, 나는 집이라고 생각하는 게 뭘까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있을 때 안전하다고 느끼고 마음이 놓이고 아, 집에 돌아왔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어느 순간 깨닫고 나서 집이라는 건 어떤 한 사람에게 집이라는 건 꼭 물리적인 공간이 아닐 수도 있겠구나. 지금까지 살았던 집들을 돌아와야 한다는 공간이라는 생각이 깊지 않았는데 사랑하는 가족에게 가면 그들이 어디에 있건 그들이 뭐 텐트 속에 있건 뭐 공원에서 우리가 만나건 상관없이 가족들을 보면 아, 내가 집에 돌아왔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누군가의 마음이 나에게 집이 될 수 있구나 라는 생각을 했죠. 깨닫고 나서 저에 대한 이해가 좀 깊어지는 느낌이고 어, 나 되게 특이한 사람이다 이런 생각도 들고.
그랬습니다. 아, 이 얘기를 왜 했지? 아, 집, 집에 대한 로망 얘기하다가 나왔구나. 하지만 언젠가 내가 좀 나이가 들고 <laughs> 한 곳에 정착하고 싶다라고 생각하고 평생 살고 싶은 베이스 캠프를 만났다라고 생각한다면 그런 집에 이런 통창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로망을 얘기하다가 얘기가 여기까지 왔군요. 말이 너무 길어졌죠? 너무 티엠아이였어. 사실 제가 한 구월부터 제주도 갔다 오고 나서부터 제 인생에 약간 불행이 엄청 많았었어요. 예를 들면 일이 너무 바빴고 출근 지하철에서 실신을 했었어요. <laughs> 실신을 해서 이제 일일구를 부르고 약간 이런 적이 있었는데, 그 쓰러지고 얼마 안 돼서는 집이 침수가 됐었어요. 한 오 센티미터 정도로 물이 집에 전체에 다 차버린 거예요. <laughs> 이런 식으로 집이 침수가 됐고, 그래서 한 달 동안 침낭 생활을 했어요. 온갖 사건들이 있었고, 그리고 나서 그 일이 해결될랑 말랑 하는 그 이음새 기간에 아프셔서 수-, 수술을 하는 좀 큰 사건이 있었어요. 막 그 뒤에 다 말할 순 없지만 어떤 개인적인 힘든 일들이 지금도 이어지고 있는데, 그렇게 좋지 않은 일들이 저에게 닥쳤을 때 당장은 아, 망했어, 아, 너무 힘들어 라고 생각은 하지만 이 정도 불행? 오케이, 괜찮아. 약간 이렇게 생각하는 게 생긴 것 같아요. 제 마음속 아주 깊은 곳에 긍정적인 마음을 먹으려고 굉장히 노력하는 편입니다. 이제 해가 거의 졌는데 헤이리 마을 나가서 저녁거리를 좀 사와서 여기 앉아서 먹어볼까 싶어요. 와우, 파주는 진짜 밤 되니까 춥다. 우와, 날이 엄청 쌀쌀해. 장과 삼각김밥. 오늘 저녁은 육개장과 삼각김밥과 바나나 우유. 맛있겠구만. 수영하고 나와서 먹는 육개장의 맛 아십니까? 음.
자, 함께 먹어볼 매.
안녕. 몰랐어, 정말 신기했어.
Oh my darling.
입으면 이런 느낌.
늘 영원히 있는 게 아니라 어, 어 그러니까 이 해상이 없으면 어, 그래서.
잘 쉬었다 갑니다. 같이 머문 다른 방 손님들이 사진까지 찍어주셔가지고. 음. 저는 어제 못 간 그 집 예약했고요. 시간이 좀 많이 남아서 일산 호수공원 한 바퀴 돌고 오려고 합니다. 그래서 혼자 떠나는 여행은 그런 것 같아요. 평소에 너무 바빠서 내 마음의 웅덩이나 내 마음의 호수 같은 걸 관찰할 수 없는데, 혼자 조용히 시간을 보내고 나면 그냥 진짜 내가 어떤 상태구나, 내가 어떻게 살고 싶구나, 무엇이 고민이구나, 이런 것들이 약간 투명하게 보이는 느낌입니다. 원래 밥 안 먹고 집에 바로 가려고 했는데 배가 너무 고파서 멀미가 나가지고. 저는 그네를 너무너무 좋아해요. 아주 높게 올라가는 걸 아주 좋아하죠. 그네를 타고 올라갈 때 이렇게 꺾어주면은 조금 더 빨리 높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약간 엉덩이를 들어서 이렇게 뛰어줘야 돼. 이렇게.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이렇게 이상한 소리를 내냐고요? 그네 탈 땐 이렇게 이상한 소리를 내야 재밌거든. 둘, 셋. 으아. 저는 브롬톤 말고도 이런 공유 자전거를 굉장히 많이 타는 편입니다. 오늘 해도 너무 좋고. 저의 여행기는 이렇게 끝이 났고 <laughs> 영상을 보면서 피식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 그러면 우린 다음 영상에서 너무 늦지 않게 올게요. <laughs> 안녕!